자, 제가 오늘은 아, 인삼밥을 합니다. 근데 인삼밥을 하는데 지금 아까 물에 앉힌 거 촬영한 게 있었는데 그걸 지우고, 왜냐면 밥이 지금 물이 다 이제 저기 했는데 밥이 설든 되든 안 되든 간에 인삼이 너무 이뻐서 아까 씻으면서 그 생각을 했는데 인삼이 너무 이쁘게 생겼죠. 생긴 게 사람 자체가 거의 똑같아요. 왜냐면 위에 몸통에만 밑 가운데 이런 거는 이제 몸통 다리로 쭉 생각하면 되고 양쪽은 팔인데 꼭 승무추는 그런 제 느낌이에요. 왜냐면 양쪽 팔에 그 미가 끝으로 오면서 가늘어지잖아요. 그게 이제 그 왜 승무추게 되면 팔 저기를 해갖고 그 기스처럼 길게 저기 하잖아요. 다 그런 형상이 지금 자태도 너무 이쁘죠. 승무를 추면서 추-, 완 춤추는 모습 그대로예요. 너무 이뻐서 내가 이걸 촬영을 합니다. 어, 이래서 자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려고. 그래서 너무 이쁘고, 이게 미도 보면 본래 이게 미마 잔뿌리도 많이 있는데 제가 이게 냉동실에 두고 씻으면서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밥에 몇 군데 이제 뿌리 이게 떨어지긴 해놨는데, 이 뿌리를 이제 끝까지 펼치면 어느 정도면 현재 있는 이 길이만큼 뿌리가 길게 내려옵니다. 완전히 꼭 산삼 같아요. 어, 산삼 뿌리처럼. 내두도 엄청 큰데 내두는 제가 잘라내고, 그 이제 너무 커서 이게 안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거는 향을 맡으려고 말려서 제가 인삼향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고, 근데 이, 이 밀을 보니까 이게 또 보면 잔뿌리도 많이 있어요. 이게 아주 좋은 인삼 이게 같아요. 제가 시청에서 잔뿌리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이게 강화 인삼인지 금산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인삼은 아주 너무너무 좋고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정말 착하시고 천사표 아름다우시, 참 아름다우십니다. 아름다우신 우리 고우시고 아름다우신 우리 동상님이 세상에 저 몸이 허하다고 이걸 한 열대 뿌리를 갖다 주셨어요. 그래갖고 제가 한 몇 뿌리를 이렇게 먹었는데 오늘 밥을 하긴 처음입니다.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인삼을 워낙에 좋아하거든요, 또. 그래서 이 고구마 잎이나 같이 넣으려다가 에휴, 순수하게 인삼만으로 한번 해보자 해갖고 인삼 물론 잘라서 옆으로 해서 할 수도 있었는데 통으로 인삼이 너무 잘생겨서 이렇게 해봤더니 역시 이렇게 하길 잘했어요. 이제 밥이 설지도 모릅니다. 그럼 여기 지금 다시 더운 물을 좀 부어가지고 이제 해, 해야죠. 서로도 인삼이 너무 이쁘니까 어, 저기 감당하고 먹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요 영상은 요걸 따로 올려드리고 나중에 밥 다 된 영상은 아, 다시 해서 아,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근데 내가 볼 때도 어우, 너무 너무 이뻐요. 그죠? 아까 제가 이제 그 승우 춤추는 거 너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어, 인삼 효능이나 이런 것도 좀 말씀드렸지만은 아, 아주 맛있게 먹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이뻐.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떻게 먹을 거냐면 요 기름을 본래 인삼이랑 그 지용성인지 그건 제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제가 거의 뭐 이 잡지식이 많은 편인데도 근데 인삼 우리 삼계탕 먹을 때 넣잖아요. 그러면 내가 알기로는 인삼에 대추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그 기름을 다 빨아들여서 버섯 같은 것도 빨아들이기 때문에 인삼이 그 오히려 이제 기름기라는 건 느끼한 걸 없애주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나 그래서 내가 지금 아까 할까 안 할까 하다가 여기다 이제 그 올리브를 좀 넣었습니다. 참기름 넣으면 너무 시커매질 것 같아서 깨끗하게 먹으려고. 그래서 올리브를 좀 넣었는데 이제 그거 다 스며도 밥에 스며들었고요. 이제 요거를 이제 좀 더 끓여서 데피면 될 것 같습니다. 얼른 촬영 끝내고 빨리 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설어가지고 안 되면 큰일 나니까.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간장이랑 오늘 된장 하나 넣고 간장을 좀 넣을 건데 비벼서 하는데, 더 좋은 거는 우리 고신 동상님이 오리지널 강화 순무 김치를 너무 맛있게 담아주셨어요. 그걸 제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밥이랑. 그래서 요거랑 밥이랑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궁합도 맞을 것 같고. 그래서 그거 아주 익어가지고 그때 막 두껍게 한 것도 아니고 얇게 얇게 이렇게 점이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정성스럽게 담으셨어요. 정말 맛있게. 그래서 아주 고급스럽게 담으셔서 맛있게 먹을 것 같습니다. 이따 그거 밥 먹는 영상은 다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고 <laughs> 약 올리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통으로 인삼밥 한 건 아마 보기 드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따 밥 다 된 영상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때 봬요.